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나의 영혼이 엎드려 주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하루에는 사막과 같이 갈라진 마음과 다툼이 있을 뿐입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가득하여 생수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매일 아침 새로운 생명을 나에게 주시듯이 매일 아침 주님의 임재로 새로운 피조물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어제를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바라보며 사는 희망찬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뜻 안에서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출발선에 서게 하소서. 내가 가지지 못한 새로운 대안이 언제나 주님의 품 안에 풍성하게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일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주신 생명과 사랑이 넘쳐나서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더불어 생명력이 넘치게 하소서. 나로 인하여 활기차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따뜻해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 나의 선 자리에서 조금이라도 그런 삶을 흉내내고 닮아가려고 노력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루 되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가 너를 그의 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말씀.